안녕하세요. 방수좋아 당구티비 김원섭입니다. 저번 시간에 뒤돌려치기를 초보자분들이 쉽게 포지션할 수 있는 그런 레슨을 해드렸었죠. 반응도 좋고 댓글도 많이 달렸습니다. 근데 그 댓글 중에 옆돌리기도 좀 알려주세요, 그런 댓글이 달려서 이번에는 옆돌리기를 초보자분들이 쉽게 포지션할 수 있는 그런 레슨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오늘 영상 잘 시청하시면 옆돌리기도 일 점이 아니고 이 득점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일 득점 하러 가봅시다. 자, 상단으로 보시면 누구나 쉽게 칠 수 있는 옆돌리기 배치가 떴습니다. 이런 배치를 그냥 빅 볼 배치, 방수 좋은 배치, 공짜 배치라고 하죠. 우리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쳐볼게요. 자, 이렇게 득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지금 보세요. 다음 공이 별로 칠 게 없죠. 이런 쉬운 배치에서 일 득점뿐만 아니라 이 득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에 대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방금과 달리 아주 이쁜 포지션이 됐죠. 자, 여러분들도 빨리 포지션 하고 싶죠? 근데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빅 볼 형태, 방수 좋은 배치, 공짜 배치, 이런 형태에서 그냥 결대로 툭 치면 맞겠구나 라고 싶을 때 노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일단은 이런 느낌이에요. 먼저 이적구의 확률이 중요합니다. 빅 볼 형태라 하면 이적구가 맞기 좋은데 위치에 있어야 돼요. 지금은 코너에 있기 때문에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되고 득점하는데 아주 용이하죠. 이런 때 포지션 플레이를 노려야 됩니다. 이적구가 만약에 좀 길게 있더라도 쿠션에 가깝기 때문에 지금은 빅 볼 형태죠. 길게 와도 맞고 직접도 맞습니다. 요런 때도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해요. 짧게 있어도 조금 짧아도 맞고 직접 맞겠죠. 요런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적구가 이렇게 허공에 이렇게 떠 있어요. 그러면 초보자분들은 그냥 득점하는 데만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무슨 포지션 플레이 노리다가 이런 공 빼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적구가 확률 좋은 빅 볼 형태, 이런 형태에 있을 때 포지션 플레이 일단 노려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일적구와 내공의 위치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일적구를 그냥 편안한 두께로 그냥 툭 치면 돌아서 코너 쪽으로 가겠구나, 요런 때 뭔가를 일적구를 컨트롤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공이 이렇게 많이 빗각입니다. 지금 아무렇게나 툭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일적구를 많이 얇게 쳐야 득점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때는 그냥 그 두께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공이 이렇게 엇각이에요. 엇각이란 말은 내공의 분리를 만들기 위한 어떤 끌어치기나 아니면 스핀볼 형태의 어떤 당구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도 일적구의 컨트롤에 집중하기보다는 수구의 내공의 컨트롤에 집중해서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툭 치면 맞겠구나, 이런 형태.
아니면 뭐 일적구가 이렇게 올라와도 이런 형태는 안 되고 뭐 이런 형태는 쉽게 포지션이 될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포지션 플레이를 노리냐? 뒤돌려치기에서는 어땠어요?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내냐, 장쿠션으로 보내냐, 요 고민을 하면서 포지션 플레이를 했었죠. 그런데 옆돌리기에서는 일적구를 이렇게 완전히 돌려내냐, 조금 덜 돌리냐, 요 두 가지를 고민하면서 포지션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자, 일적구를 돌린다는 뜻이 뭐냐 하면 지금 내공으로 일적구를 딱 치게 되면 일적구가 어느 쪽으로 가요? 장쿠션 요쪽 부근으로 가겠죠. 장, 단, 장 형태로 움직여 다닐 겁니다. 근데 이 움직임이 이렇게 돌아서 우리가 포지션에 용이한 이 부분까지 돌아서 가는 게 돌린다는 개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적구가 어떻게 움직이겠어요? 빈 쿠션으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뭐 이런 형태로 움직이겠죠. 이렇게 돌아서 우리가 포지션에 용이한 요 구역으로 갖다 놓는다는 뜻이 돌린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덜 돌린다는 개념은 뭘까요? 돌긴 도는데 이렇게 돌아서 이쪽 구역까지 굴러가는 게 아니라 요쪽에 쿠션 맞고 요쪽에서 그냥 멈추는 게 덜 돌린다는 겁니다. 덜 굴러가게 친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 뭐 이런 형태로 일적구를 컨트롤 한다는 얘기겠죠. 근데 덜 돌리는 컨트롤에서는 일적구가 코너 쪽으로 너무 박혀버린다든가 테이블의 중앙 쪽까지 굴러온다는 거는 오히려 포지션이 망쳐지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덜 돌리려고 하다가 일적구가 만약에 너무 코너 깊숙이 이렇게 머물러 있을 때는 이적구가 엄청 잘 맞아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또 달려버린다는 거예요. 아니면 이적구가 조금 더 굴러가서 이렇게 테이블 중앙까지 굴른 거예요. 그럼 이것 또한 내 공이 이적구가 맞는 모양이 정말 또 중요해집니다. 잘못 맞는 순간 또 포지션 망쳐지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지금 배치에서는 일적구를 조금 두껍게 치면 장단 장으로 도는 게 아니고 장장으로 돌면서 이적구를 향하는 키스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일적구를 조금 두툼하게 한번 쳐볼게요. 자, 내 공은 코너로 잘 가고 있지만 일적구가 이적구에 키스가 나면서 득점에 실패하곤 합니다. 이런 문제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주의사항까지 잘 들으셨죠? 그럼 이제 언제는 돌려내고 언제는 덜 돌리고 실전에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내 수구의 임팩트, 내가 주는 스트로크의 임팩트와 일적구를 맞추는 두께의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면 좀 어려우니까 여러 가지 실전 배치를 놓고 그때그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제부터는 임팩트와 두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배치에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내공의 일단 비거리는 지금 어때요? 원, 투, 쓰리 맞고 반대편 코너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옆돌리기 치고는 어느 정도 길게 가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죠. 기본적인 임팩트는 좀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적구의 두께는 너무 두꺼우면 지금 키스 나죠. 최소 삼분의 일 정도는 쳐야 내공의 분리도 만들고 일적구가 일단은 도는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임팩이 들어가고 삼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만났기 때문에 일적구가 원, 투, 쓰리 맞고 덜 돌기는 좀 힘듭니다. 아예 돌리려고 마음 먹고 쳐야 중간에 어중간하게 포지션이 망쳐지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때는 아, 돌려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일적구를 확실하게 돌려야 합니다. 그래야 포지션 플레이가 잘 돼요. 자, 비껴치기 맞아있게 떴죠? 이렇게 쉽게 이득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조금 가까워졌습니다. 이렇게 멀리 있을 때는 내공이 이렇게 들어갔죠. 지금은 입사각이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입사각이 바뀌었다는 말은 조금 더 빗각 출발이기 때문에 일적구의 두께가 이제는 조금 빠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임팩이 비슷하게 가려면 지금 입사각에서는 무조건 두께가 빠져야 된다는 상황이에요. 두께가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적구가 내공의 힘 전달이 좀 덜 되기 때문에 덜 구르게 됩니다. 이제는 여기까지 돌려내려는 의지를 갖고 치는 게 아니라 덜 돌려야 되겠다는 의지를 갖고 쳐야 포지션 플레이가 용이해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덜 돌려내야 다음 공 포지션이 좋아집니다. 지금 옆돌리기 같지만 옆돌리기 조금 어렵네요. 대회전이 쉽습니다. 대회전 한번 쳐보겠습니다. 시원하게 치면 맞을 것 같아요. 이런 형태로 이득점을 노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오늘의 배치인데 여기에서 내공이 빗각 형태로 공이 이렇게 한 개 이상 빠져버린 겁니다. 그러면 득점을 위한 일적구의 두께가 얇아져야 된다는 결론이죠. 얇아진다는 말은 일적구의 힘 전달이 덜 되면서 일적구가 조금은 덜 구를 겁니다. 여기까지 돌려내기에는 일적구가 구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때는 덜 돌려내는 포지션 플레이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덜 돌려내고 포지션 플레이를 노려야 돼요. 지금 옆돌리기랑 뒤돌리기 포지션이 떴는데 저는 뒤돌리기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지션 플레이를 해서 이득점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배치도 볼게요. 옆돌리기 맞아 있는 배치죠. 이런 때 포지션 플레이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일적구와 내공이 일자로 서 있고 조금 두껍게 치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적구 때리는 키스가 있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 두께에다가 내공의 임팩트를 어느 정도는 좀 써줘야 득점이 용이한 상황입니다. 그 말은 임팩을 조금 쓰고 어느 정도의 두께를 만나니까 일적구는 좀 많이 움직이겠죠. 덜 돌리는 느낌보다는 완전히 돌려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치시는 게 득점과 포지션이 잘 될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일적구를 돌려내는 의지를 확실하게 줘야 돼요. 자, 뒤돌리기도 칠 수 있고 옆돌리기도 칠 수 있지만 옆돌리기가 훨씬 확률이 좋아 보이네요. 무조건 뒤돌리기가 공짜처럼 서야 포지션이 된 게 아닙니다. 이 정도의 형태만 만들어도 포지션은 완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이득점이 되죠. 자, 동일한 배치처럼 보이지만 달라졌습니다. 지금 일적구와 내공은 일자가 아니고 빗각으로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내공의 득점을 위한 일적구를 맞추는 두께 자체가 이제 빠진다는 얘기인데 그만큼 일적구는 덜 구르겠죠. 덜 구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여기까지 갖다 놓기보다는 덜 돌리는 포지션 플레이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는 게 맞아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옆돌리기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집중하면 이득점 할 수 있겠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편안하게 이득점까지 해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배치도 아주 공짜 배치죠. 이 배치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공의 경로를 봤을 때 원투 쿠션이 가깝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공의 비거리 자체는 방금 친 배치들에 비해 오히려 줄어든 상황이에요. 그만큼 임팩이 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임팩이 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적구는 오히려 덜 굴러다닐 겁니다. 근데 일적구의 비거리를 한번 볼까요? 일적구의 경로의 비거리는 오히려 반대로 길어져 버린 상황이에요. 그러면 일적구를 크게 돌려내기는 이제 어렵다는 얘기죠. 덜 돌리는 판단을 하는 게 자연스럽고 그 판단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형태로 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일적구 컨트롤은 잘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적구가 맞으면 옆돌리기 형태의 배치가 포지션이 됐네요. 자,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옆돌리기 포지션 플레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시죠? 일적구와 내공의 뭐 거리라든지 입사 각도, 뭐 빗각이냐 일자냐 요런 거, 그리고 두께를 얼만큼 가져가냐에 따라서 내공의 임팩이 동일해도 일적구가 움직이는 비거리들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돌려낼지 덜 돌릴지 이런 것만 조금만 고민하시면 나중에는 감이 딱 오실 겁니다. 근데 한 가지 꿀팁을 더 알려드릴 건데, 이 배치 또한 되게 공짜 배치인데 일적구를 못 돌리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때는 또 이렇게 풀어나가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배치가 이런 형태예요. 지금 배치도 맞아있는 옆돌리기처럼 보이지만 지금은 어떤 두께를 쳐도 일적구가 이렇게 돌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적구가 장쿠션, 장쿠션 형태로 갈 수밖에 없어요. 포지션 플레이를 만약에 노린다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적구를 장장, 장 쪽으로 붙이고 내공이 뒤늦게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일적구를 이쪽 구역에 갖다 놓는 그런 포지션 방법이 또 있어요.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거는 일적구가 기울기상 지금 한 요 정도 근처로 오게 된다면 다시 코너 쪽으로 가는 키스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두께로 위쪽으로 횡단시키는 느낌으로 쳐줘야 득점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두께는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좀 두툼한 두께를 쳐줘야 될 거고, 회전이 많으면 내공이 길어지니까 지금은 한 상단 원팁이나 반팁 정도만 치고 두꺼운 두께로 가볍게만 쳐준다면 득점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추는 겁니다. 자, 일적구는 이렇게 횡단해서 반대편 좋은 구역으로 갔죠. 이렇게 이적구를 맞춰내면 또 포지션 플레이를 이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뒤돌려치기가 떴습니다. 제가 이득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뒤돌려치기로 이득점까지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배치도 맞아있게 보이죠? 하지만 일적구 이제는 더 내려와서 아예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때는 일적구를 장장장 횡단 형태로 붙이는 포지션 플레이를 좀 노려볼 만해요. 일단은 일적구를 좀 두툼하게 한 삼분의 이 정도 두께에다가 상단에 회전은 많이 없이 한 느낌만 주고 치겠습니다. 임팩트를 완전히 빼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치게 되면 일적구는 좋은 데로 가고 있죠. 자, 이제 이적구가 맞으면 어때요? 뒤돌려치기 배치가 딱 떴죠. 자, 이득점 한번 해볼게요. 자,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확실히 보내면서 한 번 더 포지션 플레이를 성공시켰습니다. 될 때까지 한번 쳐볼게요. 이번에는 일적구를 장쿠션으로 보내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오, 맞았어요. 피디님 맞았어요. 살짝 흔들렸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옆돌리기 포지션 플레이 자신감이 많이 올랐죠? 구장 가면 다 될 것 같지만 막상 쳐보면 실패가 좀 많습니다. 연습을 그만큼 하셔야 되는데 그 연습, 그 실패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학습이 딱 되면서 어느 순간에는 아, 이런 맞아있는 옆돌리기 배치에서 요 두께 요 당점에 이렇게 치면 일적구가 절로 가네, 이렇게 딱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 게 느껴질 때는 이미 여러분들은 고수가 되어 계실 겁니다. 그럼 고수 되는 그날까지 저는 좋은 레슨 가지고 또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